말했어요. 선생님의 학문과 철학의 사상적 수요자는 통일제국 이끈 군주인가요? 통일제국 이끈 군주와 관료 지식입니다. 그중에서 군주가 핵심 수요자입니다. 어떤 이들 선생님 군주를 수요자로 한 철학, 국가주의 유학자 순자라고 말하는데 선생님 철학이 지나치게 군주 중심이라고 아쉬워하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사실 당대는 군주가 주권자인 시대였잖아요. 이런 측면에서 선생님 사상의 한계가 아니라 시대적인 한계일 뿐인데 그런 시선이 참 안타깝습니다. 유가는 본래 군주에게 조언자이면서도 비판적으로서 자의식이 강하잖아요. 그런 선생님께서는 확실히 왕권에 대해서 견제의식이 공자나 맹자 등 다른 유가 사상자에 비해서 약했던 것 같습니다. 이런 면에서 그런 지적과 <coughs> 비판이 나온 것은 좀 어쩔 수 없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 비판은 분명히 제가 안고 가야 됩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국가의 주권자는 군주였습니다. 사실 군주 자체가 국가였던 시절이죠. 더구나 통일제국을 이룰 군주 탄생이 눈앞에 다가왔습니다. 당연히 수요자인 군주가 솔깃한 얘기를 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하자면 유가 사상의 맥이 완전히 끊어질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유가적 이상을 포기할 수는 없었습니다. 통일제국의 군주에게 설득력이 있으면서도 유가적 덕치와 유미를 담아내서 현실에서 실현할 수 있는 사상을 만들려고 했죠. 이념 이상을 현실과 철저히 결합하려 노력했습니다. 전국시대가 막을 내리고 통일제국이 등장해서 전 중국을 이끌 거라고 당대의 많은 지식인들이 느꼈다고 들었습니다. 그런 시대가 올 것을 알고 있는데 어느 누가 자신이 처한 역사적 배경과 정치적 상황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었을까요? 당시 지식인들이 만들어진 한계 안에서 사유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선생님께서는 물론이고 당시 다른 사상가들도 이런 시대적 배경 속에서 통일제국을 어떻게 다스리고 끌고 가야 할지 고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랬죠. 법으로 대변되는 공적 원리로만 나라를 끌고 간다고 말했던 한비자도 그렇고 자연의 원리로 <coughs> 비유되거나 설명되는 도로 나라를 끌고 가자는 노자도 그렇고 여씨춘추 저작자들도 그러합니다. 적지 않은 이가 통일제국을 염두에 두고 사상을 펼쳤습니다. 다들 저처럼 다분히 군주를 의식했죠. 그런데 한비자와 달리 저는 노자 여씨춘추 저작자들은 법과 법치에서 회의적인 사람입니다. 법만으로 통일제국을 끌고 갈 수 없다고 본 것이죠. 사실 당시에 많은 이가 통일제국 시대가 도래했다. 그 주인공은 진나라다고 예견한 상황이었습니다. 진나라는 법으로 강성해져서 통일 눈앞에 두고 있었는데 그런데 법치에 대해서 회의적이었다는 선생님 말씀은 정확히 어떤 의미인가요? 법치는 법으로 인민의 힘을 유기적으로 조직하고 국가의 잠재력을 끌어내 <coughs> 나라를 강성하게 하죠. 저는 그런 법의 효용성과 가능성 모두를 인정합니다. 법치를 통해서 힘을 극대화하는 진나라가 천하 통일 눈앞에 두었는데 그런 현실도 모두 인정했습니다. 다만 통일 후에도 법으로 인민을 강제하고 끌고 가도 괜찮을까라는 회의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해서 과연 통일제국을 안정된 기초에서 유지할 수 있을까요? 법으로만 해서는 안 될 것 같다는 걱정이 들었죠. 법에 비판적인 노자와 여씨춘추 저작들도 선생님과 같은 생각을 했다고 볼 수가 있을까요? 선생님이 진의 통일 이후엔 법이 아닌 <laughs> 다른 통치 원리의 대안으로 생각해봐야 한다는 문제의식도 그들에게 있었나요?